안녕하십니까. 킹스스피치 강병훈입니다. 저는 말 더듬는 현상을 치유하기 위하여 날마다 5분 이상 말하기 연습하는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의 놀라운 변화와 발전을 지켜봐 주세요. 오늘은 어제에 이어 롤플레잉을 하겠습니다. 암 보장이 지금 들어 더 필요해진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고객님, 암은 발병률이 37%라고 하니까 3명 중에 1명은 암에 걸린다고 봐야겠죠? 그런데 혹시 고객님 주변에도 암 걸리신 분이 있지 않나요? 저는 지인분 중에 2명이나 계시거든요. 암은 그렇게 흔한 질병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분들 치료비가 얼마나 드는지 알고 계신가요? 생각보다 별로 안 나오는데요. 그 이유는 요즘에는 중증 환자로 등록이 되면 산정특례라는 제도가 있어서 정부 지원을 많이 받아서 본인은 5% 정도만 부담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치료비는 많이 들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암에 대한 보장은 오히려 예전보다 더 중요해졌는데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예전에는 암에 걸리면 돈이 많든 적든 치료할 방법이 없다 보니까 대부분 치료를 받다가 사망하는 경우가 많아서 암에 걸리면 대부분 죽는다고 생각했었는데, 최근에는 자료에서 보듯이 완치 기준으로 5년 이상 생존율이 무려 약 70%로 올랐어요. 1993년에서 95년까지는 41.2%였는데 2010년부터 2014년까지는 70.3%로 증가했어요. 15년 사이에 약 30%가 증가했으면 엄청난 증가율이지 않을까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70%라는 것은 평균치이고요. 자세히 보면은 고소득자는 생존율이 높고 저소득자는 사망률이 높다는 것을 발견돼요. 그렇다면 왜 돈이 많고 적고에 따라서 생존율의 차이가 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암치료 기술이 획기적으로 발전하기 때문입니다. 잠깐 더 설명해 드리자면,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자면, 암의 치료 방법에는 약물 치료와 수술과 방사선 치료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일반적인 방사선 치료는 방사선을 쏘면 정상세포를 뚫고 세포를 통과하는 도중에 정상세포를 손상시킬 뿐만 아니라 점점 더 방사선이 약해져서 암에 도달하면 힘이 없어지는 게 그게 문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암세포까지 도달하기 위해서는 많은 양의 방사선을 피폭한다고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 암 주위의 정상세포까지 파괴해버리는 경우가 발생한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방사선 치료는 구토, 탈모, 전신쇠약과 같은 부작용이 생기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생존율이 높지 않았는데요. 그런데 최근에는 양성자 치료라는 획기적인 방사선 치료 방법이 등장했습니다. 이 방법은 방사선이 정상세포를 뚫고 가는 동안에 정상세포는 전혀 손상을 입히지 않고 정확히 암세포에 도달해서 엄청난 피폭을 일으켜서 암세포만 죽이는 그런 획기적인 치료 방법이고요. 게다가 최근에는 또 중입자 가속기라고 하는 양성자 치료의 3.2배 정도의 암세포 살상력을 가지고 있는 치료 기술이 나왔는데요. 이전에는 오랜 기간 여러 차례 치료를 받아야 하고 방사선 피폭에 따른 부작용이 있던 것에 비해서 중입자 가속기는 단 30분이면 끝나고 부작용도 없다고 하니까 정말 대단하죠. 실제로 치료 이후 3년이 지나도 생존해 있는 환자의 비율을 보면 전립선암은 97%, 폐암은 75%, 간암은 67%인 것으로 통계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문제는 비용입니다. 역시 돈. 현재 양성자 치료기는 국립암센터와 삼성의료원에만 있는데요. 기기 한 대의 도입 가격이 무려 500억에서 600억 정도 되고요. 중입자 가속기는 일본, 중국, 유럽연합에만 가동 중인데 한국에서는 서울대와 연대에서 2021년에 완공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한 기를 도입하는 가격이 약 1,600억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치료 비용이 어마어마한데 양성자 치료는 2,500만 원에서 3,500만 원 정도가 드는 데다가 다행히 국민 여러분께서 계속 정부에 청원을 넣으셔서 재작년부터 특정 부위의 치료를 제외하고 대부분은 건강보험 적용을 해준다고 하네요. 하지만 중입자 가속기는 아직 국내에 도입이 되지 않아서 외국에 나가서 치료를 받아야 하는데 일본이나 독일의 경우 그 현지인 기준으로 약 4천에서 5천만 원 정도라고 하는데요.
그 나라 국민이 아닌 우리 한국인이 가서 치료를 받는 경우엔 평균 1억 원이 된다고 뉴스 기사에 나와 있더라고요. 결국 돈이 있어야만 이런 치료도 받아볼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중입자 가속기 이외에 또 다른 암치료 방법을 알고 싶으시다면 다음 영상, 내일 영상을 꼭 시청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